소송할 상대가 없다면 스스로 마음을 가라앉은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비유를 이제 소송할 상대라고 하는데, 사람이란 그렇습니다. 참 심리가 묘하게요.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그 시골에서 이렇게 그 소염을, 그 꼴을 베라, 꼴을 벤다고 그러는데, 꿀을 베러 다녔어요.
음, 꼴.
<clears throat> 그럴 때 낫을 들고 다니잖아요. 낫을 들고 다니면 이상하게 한 번씩 쳐보고 싶어요. 참 희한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그, 이게 민들레, 아니 민들레라는 이제 뭐 밴드나 아니 다른 식물들이 이렇게 자라잖아요.
음,
그러면 위에 한번 톡 치고 싶어요.
음,
그리고 그 조그만 그렇게 그 쇠꼬탕이라든지 아니면 칼 조그만 게 있으면 던져보고 싶어요. 칼 있으면 휘둘리고 싶고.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참 희한하게도요.
음.
뭔가 내가 뭐 무기를 주면은 뭔가 찔러, 창 있으면 찔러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듭니다. 저도.
총이 있으면 쏘고 싶고요.
총 있으면 쏘고 싶고 그런 충동이 입니다.
음,
활 있으면 쏘고 싶고 뭐 이렇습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니죠. 있지만 이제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런 게 들듯이 내가 예를 들어서 그 이 세상을 막 불만으로 쳐다본다.
음,
그러면요, 뭔가 조그만 누가 꼬투리 잡히면 막 싸우려고 합니다.
맞아요.
하다못해 막 불평불만 있을 때 자동차가 가다가 비포장을 가거나 덜컹거리거나 뭐 자동차 그러면 막 괜히 운전사 화를 냅니다.
음,
꼬투리가 잡히니까. 참 희한해. 사실 보통 때라면은 뭐 그럴 수도 있고 넘어가는데 지하철이 늦는다. 그럼 뭐 괜히 막 부락부락 화를 냅니다. 이놈의 지하철이 이게 늦어가서 어쩌고저쩌고 꿍시렁거립니다. 그러다 누가 옆으로 하면 싸움합니다.
그렇죠.
참 그럴 때가 있어요. 뭐 그런 게 없어야지 없어야 되지만 막 사람이 막 분기탱천하거나 이렇게 흥분할 때는요.
음,
사소한 꼬투리 하나. 하다 보면 식당에서도 그렇습니다. 식당도 뭐 의뢰할 텐데 뭐 그 식당 하다 보면 뭐 이렇게 먼지 하나 있을 수도 있고 뭐 고춧가루 하나 묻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이제 그것도 화를 냅니다.
음.
좀 늦게 주문받으면 뭐 뭐라고 하거나 이런 사람도 있어요. 괜히 막 소리 빽빽 지르거나.
네.
그래서 사실 참 그 좋은 건 아니죠.
네.
마음을 못 다스린 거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그 때가 있어요. 누구나 다 상대방 막 나 덤빌 때는요. 맞받아치면요. 강합니다. 피해야 돼. 피해야 되는데 요령이 뭐냐? 내 거를 굳게 지켜야 돼요.
자, 쉽게 말하면 이래. 물이 넘실거린다 봅시다. 물이 막 홍수나 물이 막 넘실거려. 그러면요, 뚝을 딱 가서 뚝을 뚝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물이 넘실거리다가 계속 덤빕니다. 뚝을 넘기거나 뚝을 무너뜨리려고.
음,
그러다가 안 돼. 뚝이 단단해. 예를 들어 동쪽에 있는 뚝이 너무 단단해. 그러면 물이 서쪽으로 갑니다. 다른 쪽으로 가서 뭔가 약한 데를 찾아요.
음,
물은. 약한 데를 찾아 그쪽으로 넘어갑니다.
음,
세상 이치예요. 자, 다시. 물이 넘실거리듯이 상대방이 뭔가 막 눈이 충혈돼서 막 싸말라. 그래서 상대방 관상을 볼 때 눈이 충혈된 사람하고는 싸말지 말, 언쟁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음,
화기가 솟구치면 눈이 충혈이 잘 됩니다. 빨갛게. 그리고 눈이 핏기가, 이게 붉은 기운이 돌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흥분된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을 조금만 잘못하면은 잘못하면 쌈납니다.
음,
그런 사람은 시비 붙으면 안 돼. 피해야 됩니다. 관상학적으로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또 얼굴이 붉어지거나 빨간 사람들이 있어요. 막 눈이 뭐 충혈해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 되고요.
음,
근데 그럴 때 상대방이 이제 물이 넘치거나 같은 거야. 그럴 때는 나만 딱 지키는 거야. 내 거를. 그러니까 빈틈을 안 주고 그냥 뚝이 굳거나 딱 지키는 거야. 그러면 계속 넘실거 찝쩍거리다가 안 통하거든. 그럼 딴 데를 찾아. 주변에 누군가 시비가 딴 데 뚝이 약한 데를 찾아. 글리 물이 쏠려갑니다. 그래서 거기 조금의 빈틈이 있다. 그럼 물이 막 넘어가기 시작하면 부셔져 흘러가기 시작하면 물이 손살같이 그쪽으로 다 나갑니다. 참이에요. 그래서 제방뚝이 터질 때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쪽, 서쪽이 제방뚝이 있다. 그러면 동쪽은 튼튼해. 그럼 물이 넘실하다가 결국 서쪽 약한 데를 찾아. 약한 데를 뚫고 나갑니다. 물이란 게 그런 거예요. 물은 험한 거거든. 험한 사람은 그렇게 살아. 그래서 험한 거를 상대할 때는 내가 껍죽거리지 말고 내 것만 지킨다. 굳건해. 그리고 기다려야 돼. 기다리다 보면 딴 데로 흘러가게 돼. 그런 게 이제 요령인데요. 이제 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깡패를 만났다. 그럼 보통 어떻게 하죠? 깡패들 뭐 이렇게 뭐 덤비거나 하면 잘못하면은 어떤 해코지를 당하죠.
음,
그래서 제 지인 중에 이제 필리핀에 사는 지인이 있어서 필리핀 오래 사는 지인은 마침 놀러 이제 친구 만날 겸 놀러 갔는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 필리핀은 치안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밤이나 이제 그 강도나 깡패를 만나잖아.
음,
그러면 자기네가 다 준대요. 지갑도 주고 <laughs> 돈을 자동차 다 준대. 그럼 살아남는데 거기서 반항하고 껍질끈에 다 총 맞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친구와 다 주면 된다고.
음,
사실 참 좋은 얘기는 아니죠. 그게. 근데 마찬가지로 그 깡패를 만났다. 그럼 이제 그런 어떤 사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깡패인데 다 주면서 아유 너 밥 먹었냐고 국밥을 사주거나 아이고 얼마나 고생이 많 애를 그래서 깡패를 눈물을 흘리고 이제 그건 전설적인 얘기인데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사람 마음이라는 건 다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동시에 있습니다. 선과 악이. 그랬을 때 선한 마음, 악한 마음이 다 동시에 존재하는데 아무리 악인이 하더라도 선한 마음 조금은 있거든. 그 선한 마음을 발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회개시킨다고 할까? 고치게 만드는. 회개가 뉘우쳐서 자기 자신을 고친다는 게 회개거든요. 자기가 잘못했습니다고 이제 반성하고 고치는 게. 그래서 그렇게 한다고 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잘하는 게 어머니라는 거죠. 어머니. 이 세상에 어떤 어머니나 다 자기 자식한테는 헌신적인 분이거든요. 그래서 자식이 아무리 못됐다 하더라도 어머니는 다 받아주시거든. 그래서 그 사람이 하더라도 결국 어머니가 따뜻한 품으로 이렇게 하면 눈물을 어머니 하고 눈물을 뚝 뚫으면서 안긴다는 거잖아.
음,
그래서 어머니 품 안이 그렇게 대단한 겁니다. 우리 어머니가 대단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좀 얘기가 좀 딴 데로 흘러갔습니다만 그 사람이라는 게 막 시비 걸라고 하고 소송 걸라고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요.
음,
가능한 피하는 게 좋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음,
그 사람들. 마음이 가라앉았을 때 다독거려주면 돼.
음.
이런 것이 필요하다. 그런 뜻으로 주역에서는 지혜를 알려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